지루한 황혼역의 싸움을 끝내고 그림자가 날개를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
맞아, 완전한 성장도 충분히 좋아. 오, 묵자님이다. 와, 다크라이더 있냐고 물어봐야지. 나 이번 판은 묵자, 묵자님 따라할래.
내가 도움이 될까?
장만하세요. 여러분 언제 어디서 묵자님을 만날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모두 보라색 다크라이더 하나씩은 필수품으로 꼭 가지고 다니세요. <laughs> 나 그거 못 믿겠는데? 사포를 사포를 나보다 많이 하면서 서울대 갈 수 있는 머리면은 와, 잠을 안 자나? 그럼 가능할 수도 있어. 반칙이지. 나보다 사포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서울대까지 갈 수 있으면은. 여러분 제가 서울대 다닌다고 하면 믿을 거예요? 저 사실 서울대 학생입니다. 학생증 보여주면 믿는다고요? 학생증 없어요. <laughs> 아, 레오노르 레이튼. 자, 어딨지? 다크라이더? 내 다크라이더 어딨지? 다크라이더 여기 있다. 야, 보라색 헤어까지 해줘야 돼.
동토층입니다. 방제목을 확인하세요. 방제목에 내가 써놨죠? 어, 써놨네요. 동토층, 동토충이 아닙니다. 파티원. 됐다. 어, 방제를 더 친절하게 바꿔놓을게요. 그리고 저는 이거 빨리 화장실을 갔다 올게요. 자, 볼까요? 자, 어, 일단 테이가 근캐네요. 테이가 근딜이네요. 근캐가 아니고 뭔 소리죠? 예. 아무튼. <clears throat> 레오, 트니스, 드렉슬러, 테이. 어, 테이가 십팔 시즌 히어로네?
딱 맞네.
오, 묵자님도 가면 꼈네? 야, 저분 패션이 드디어 조금 바뀌었네.
강해진 것 같아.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그거 막자는 건가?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동토충, 역시 동토충. 아이고야.
역시 동토충 대단합니다.
운이 좋았던 건가?
훌륭합니다.
우리가 손해 아니니? 손해 아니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랙이 보고 있으면 그냥 나선창으로 콕 찌르면 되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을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루이스 약해요.
연먹 없습니다.
어이구야.
연먹 없습니다.
난 잘못한 게 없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와.
훌륭합니다.
No! 살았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간다. 드랙 잡는다 이거.
건물을 파괴하고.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아, 초반 느낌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드니스 어디 갔지? 어이구. 아니,
난 잘못한 게 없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난 잘못한 게 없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계속 때리면은 얘가 빠져나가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측 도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나이스.
더블 난 잘못한 게 없다.
분열창. 와. 어? 이게 죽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로 대박이었는데. 야, 비연폭 거기서 넘겨준 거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서둘러 처치하는 게 좋.
아우, 드라이가 안 돌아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세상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난 이거 태클 해줄 줄 알았는데. 그래서 뜨면은 드라이 쓰려고 준비한 거거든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여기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잘못한 게 없.
아깝다. 좀만 내가 늦게 갈걸. 스태미너였으면 살았어야 돼요. 확실히 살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도 굉장히 공격적이네. 밀리는 상황에서 전혀 위축이 없네요. 오히려 더 들어온 스타일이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 창과 창의 싸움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날카로운 창이 이기겠죠? 당연히 더 날카로운 창은 접니다. 오, 잠깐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뭐야, 풀렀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손이 닿았다.
끝장내지 못해.
나도 잡을래! 제발! 아, 드니스가 돌아 들어온 게 너무 치명적이다. 아니, 유성창이 그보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찌르는 쪽을 선호하시는군요. 그럼요, 저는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아니 뭔 잡기들이 저렇게 세냐 탱커가. <laughs> 아, 방금 이 결승을 내가 쓰고 싶을 때마다 쓸 수 있으면 정말 유용할 텐데 쓰고 싶을 때가 안 나가네. 이렇게 똑같은 조건으로 해볼게요. 어, 안 타죠. 원래 공격은 최고의 방어래. 뭐 맞나 이거?
힘을 보태주게.
공격은 최고의 방어라고 했나?
힘을 보태주게.
이 말이 맞나? 비슷한 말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힘을 보태주게.
나 혼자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 help를 아무리 쳐도 안 됩니다 이러면.
힘을 보태주게.
<laughs> 아무도 안 와 우리 팀. <laughs> 최선은 방어는 공격이다 맞을 거라고요? 새로 만듭시다. 그럼 내가 만들면 되지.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로 합시다. 그럼 내가 정했다.
힘이 넘치고 있다네. 힘을 보태주게. 힘을 보태주게.
이게 윌라든지 레이튼인지 너무 헷갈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동토충. 야, 이거 잠깐만, 나 trooper 때문에
아군을 제거했습니다.
다 피했다. 와, 내가 희생한다. 오, 와, 설마 진짜 나 드니스 공 나온 줄 알고 진짜. 오잉, 리스폰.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난 잘못한 게 없다.
편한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야? 오잉? 왜 이렇게 들어갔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편한데?
난 잘못한 게 없다.
따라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어, 이거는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건 정말 위험한 기술이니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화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내가 잘못했다.
그 아름답던 숲.
테이가 뛰어와. 오? 설마? 오! 아니? 이거 일부러 빗나간 거죠? 이거 감전으로 지지려고 일부러 빗나간 겁니다.
난 잘못한 게 없다.
아니, 순간 영동을 안 쓰고 잡을 수 있을까 하는 잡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걸 못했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동을 썼으면 레이튼을 녹였을 텐데 평캔드라에 치고 그냥 튀는 게 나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와우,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훌륭하구나.
야,
아무도 포기하지 않겠어.
훌륭합니다.
여기 위험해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No! 아, 나쁜 녀석.
훌륭하구나.
운이 좋았던 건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코앞에 있으면 얼릴 수 있어요. 왜냐면 드라이가 드라이가 코앞까지는 기상으로 발동이 돼요. 그래서 어떤 스킬이든 다 얼릴 수 있어요. 코앞이면. 기상 중에서 진짜 바로 앞에 여기까지는 무적이거든요. 드라이가 여기까지 갈 때까지. 그래서 이 거리까지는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핵펀치를 살짝 거리, 만약에 루이스가 여기 있으면은 핵펀치를 여기서 정확한 타이밍에 쓰면은 드라이 안 맞고 핵펀치 때릴 수 있는데, 그럴 땐 뒤로 도망가면 돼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근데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정말 어려워서 이제 루이스들이 드라이를 쓸지 빠져야 될지 몰라가지고 많이 당하지. 레오노르 같은 경우에는 저 스윙을 한 이 정도 거리 뛰고 이 정도 거리 뜬 상태에서 하면은 드라이 안 맞고 훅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타이밍 잡기가 어렵죠, 사실상. 왜냐면 기상하고 나서 영 점 일 초 정도 그건데
힘을 보태주게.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노리긴 힘드니까요.
어른스럽게 굴게.
솔직히 진짜 유저가 아니고 모두 다 에이아이가 알파고가 해가지고 그걸 하면은 드라이 안 맞으면서 때릴 방법은 진짜 무궁무진해요. 사람이기 때문에 드라이를 맞는 거지.
힘을 보태주게.
야, 좋은데 이거? 이거 버프 너무 좋은데? 백삼십육씩 차는데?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착 나한테만 쓰는 거 봐라. 여기가 제일 얕아. 와. 일 번.
쿨! 나도 할 수 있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영광을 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난 언제나 왜 이렇게 타이밍이 안 좋을까? 아이고, 나만 때리네. 나만 때려. 루이스 죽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이고, 루이스 죽네. 루이스 죽어.
힘을 보태주게.
다 너무 아픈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훌륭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주 조용히로다.
나이스. 헛!
난 잘못한 게 없다.
적의 둥지가 공격당합니다.
훌륭합니다.
아니, 내가 왜 원슈를 쓴 거지? 저거, 저거 안, 아, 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곰 있다. <laughs> Good.
난 잘못한 게 없다.
훌륭합니다.
어이구, 벌써 조커이네. 네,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twitch 팔로우 부탁드려요. 루이스를 한 달 넘게 안하고 탱만 했더니 이제 공방에서 트롤 수준으로 못합니다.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어... 루이스를 하세요. 루이스를 더 하세요. 루이스를 일 년, 이 년 정도 하다 보면은 어느새 훌쩍 실력이 성장한 자신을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